지난 화요일 오후 제 진료실 문이 열리며 한 가족이 들어왔습니다. 74세 최명순 할머니가 아들의 손을 잡고 힘들게 걸어오시는 모습이었습니다. 할머니는 울먹이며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박 선생님, 저는 우리 아들 이름이 뭔지 기억이 안 나요. 키워놓고 이름을 잊다니.
아들분의 표정이 더욱 어두워졌습니다.
어머니가 지난주부터 이상하세요. 자기 방을 못 찾아서 밤새 집 안을 돌아다니셨어요. 그리고 약을 드시고 또 드시고 하루에 같은 약을 여러 번 드셔서 정말 위험했습니다.
이런 광경이 저희 병원에서는 일상입니다. 지난해에만 해도 700여 명의 어르신이 비슷한 증상을 호소하며 찾아오셨습니다. 보호자들은 한결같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부모님은 정말 똑똑하신 분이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되신 걸까요?
하지만 여기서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최명순 할머니가 제가 알려드린 몇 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신 결과 2달 만에 놀라운 호전을 보이셨습니다. 아들 이름도 또렷하게 기억하시고 밤에 길을 잃는 일도 사라졌습니다. 아들분은 어머니가 다시 우리 곁으로 돌아오신 것 같다며 감격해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노인의학 분야에서 40년간 일해온 박준하 의사입니다. 올해 78세인 제가 이런 기적 같은 회복을 무수히 지켜봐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꼭 알려드려야 할 중요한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오랜 임상 경험을 통해 깨달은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치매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질병이 아닙니다. 수십 년에 걸쳐 천천히 진행되는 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바른 방법만 안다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공유할 내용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정보입니다. 뇌 건강을 지키는 실질적이고 검증된 방법들을 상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반드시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귀중한 정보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주변 분들에게도 적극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치매가 어디서 시작되는지 알고 계십니까? 놀라운 사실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치매의 시작점은 바로 우리의 입안입니다. 저의 40년간 진료 경험을 통해 발견한 중요한 진실입니다. 구강 내에 유해한 세균이 번식하면 염증 반응이 일어납니다. 이 염증 물질들이 혈류를 따라 뇌까지 도달하여 뇌조직을 손상시키기 시작합니다. 실제 의학 연구에 따르면 치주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의 치매 발병률이 정상인보다 1.7배 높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제가 환자분들에게 늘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매일 3차례 양치질을 기본으로 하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구강청결제로 마무리하세요. 특히 의치를 착용하시는 분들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의치와 잇몸 사이에 음식물이 끼면 세균 증식의 온상이 됩니다. 79세 정태수 어르신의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처음 내원하셨을 때 구취가 심하고 잇몸 출혈이 있었습니다. 가족들은 할아버지가 계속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신다며 걱정하셨습니다. 저는 우선 구강위생관리를 철저히 하도록 안내했습니다. 석 달 뒤 놀랍게도 할아버지의 인지 능력이 현저히 향상되었습니다. 구강관리가 왜 이토록 중요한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입속의 해로운 미생물들, 그 중에서도 특히 포르피로모나스 진지발리스라는 세균이 혈관을 통해 뇌로 이동하면 뇌염증을 유발합니다. 이러한 염증이 뇌세포를 손상시키고 결국 인지 저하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양치질은 단순한 구강위생을 넘어 뇌 보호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하루 3번 충분한 시간을 들여 꼼꼼히 칫솔질하시고 혀 청소도 빼먹지 마세요. 치간 칫솔로 치아 사이까지 깨끗이 관리하시고 구강청결제 사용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구강관리와 더불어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또 다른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사회적 고립, 즉 외로움입니다. 제 환자 중 76세 황금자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배우자를 여인 후 혼자 생활하시면서 하루 종일 아무와도 대화하지 않고 지내셨습니다. 처음에는 나 혼자 있는 게 마음 편하다고 말씀하셨지만 시간이 갈수록 언어 능력이 떨어지고 기억력도 급격히 악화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할머니께 매일 거울을 보며 자기 자신과 대화하는 시간을 가지라고 권했습니다.
오늘 하늘이 참 맑네요. 저녁에는 뭘 해 드실까요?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처음에는 혼자 떠드는 게 바보 같다고 하셨지만 서서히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혹시 오늘도 아무와 대화하지 않으셨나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누군가에게 연락해 보세요. 자녀든 옛 친구든 심지어 이웃이라도 좋습니다. 단 5분간의 대화만으로도 뇌가 활성화됩니다. 외로움이 뇌에 미치는 파괴적 영향을 알고 계십니까? 독거노인의 치매 발생률은 가족과 동거하는 노인보다 2.8배나 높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언어 사용이 줄어들면 뇌 기능이 점진적으로 위축되기 때문입니다. 뇌도 근육과 마찬가지로 사용하지 않으면 퇴화됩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외로움이 신체에 미치는 생리적 영향입니다. 사회적 고립감을 느끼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가 급증합니다. 이 호르몬이 뇌의 해마 영역을 공격하여 기억력 저하를 초래합니다.
동시에 외로움은 전신염증을 증가시켜 뇌세포를 직접적으로 파괴합니다. 뇌 영상 연구 결과에 따르면 외로움을 겪는 노인들의 뇌 MRI를 촬영해 보면 실제로 뇌 용적이 감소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억과 인지를 담당하는 해마와 전두엽의 위축이 두드러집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당부합니다. 하루에 최소 한 번은 타인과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누세요. 전화 통화도 좋고 이웃과의 간단한 인사도 괜찮습니다. 인간관계야말로 뇌를 살아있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치료제입니다. 한마디 말이 치매를 막는 특효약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보다 더 좋은 게 있습니다. 바로 노래입니다. 노래를 부르면 뇌의 여러 부위가 동시에 활성화됩니다. 가사를 기억하고 멜로디를 따라 부르고 감정을 표현하는 모든 과정이 뇌 운동이 됩니다. 제가 아는 노인 합창단이 있습니다. 평균 연령이 75세인데 놀랍게도 이분들 중에 치매에 걸린 분이 거의 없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씩 모여서 함께 노래를 부르거든요. 옛날 가요부터 찬송가까지 목소리 높여 부르면서 뇌를 자극하는 겁니다. 노래가 어색하시다면 큰 소리로 책을 읽어보세요. 신문이라도 좋습니다. 소리 내어 읽으면 뇌의 언어 중추가 활성화됩니다. 특히 손자, 손녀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기억을 되살리고 표현하는 과정이 뇌에 아주 좋은 자극이 됩니다. 미주신경을 자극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복식호흡을 하루에 10분씩만 해보세요. 목 마사지나 귀 마사지도 뇌 혈류를 개선시킵니다. 그래도 이중 제일은 노래입니다. 왜 노래가 이렇게 좋을까요? 노래를 부를 때는 뇌의 여러 영역이 동시에 작동합니다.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언어를 담당하는 브로카 영역, 감정을 담당하는 변연계가 모두 활성화됩니다. 이는 뇌 전체를 운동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또한 노래를 부르면 도파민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이 뇌세포를 보호하고 새로운 신경 연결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치매 예방에 노래만큼 좋은 것이 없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혼자 계시다면 라디오를 틀고 따라 부르세요. 아니면 유튜브에서 옛날 가요를 찾아서 함께 부르셔도 좋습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뇌를 지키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그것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종합비타민 한 알 이야기입니다. 나이가 들면 음식 섭취량이 줄어듭니다. 치아가 불편하고 소화도 잘 안되고 식욕도 떨어지죠. 그러면 뇌에 필요한 영양소가 부족해집니다.
특히 비타민 B12, 비타민 D, 오메가3 같은 성분들이 부족하면 치매 위험이 높아집니다. 비타민 B12가 부족하면 뇌세포가 제대로 기능하지 못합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뇌의 염증이 증가합니다. 오메가3가 부족하면 뇌세포막이 약해집니다. 이 모든 것들이 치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종합비타민 복용을 권합니다. 물론 음식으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현실적으로 어려운 경우가 많거든요. 종합비타민 한 알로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 B군이 중요합니다. B1, B6, B12, 엽산이 부족하면 호모시스테인이라는 독성 물질이 뇌에 쌓입니다. 이 물질이 뇌혈관을 막고 뇌세포를 손상시켜서 치매를 일으킵니다. 비타민 D는 뇌에서 세로토닌을 만드는 데 필요합니다. 이 호르몬이 부족하면 우울증이 생기고 우울증은 치매 위험을 2배 높입니다. 그래서 햇볕을 충분히 쬐시거나 비타민 D 보충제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뇌세포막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입니다. 이것이 부족하면 뇌세포가 딱딱해져서 정보 전달이 잘 안 됩니다. 등푸른 생선을 일주일에 2번 이상 드시기 어렵다면 오메가3 보충제를 고려해 보세요. 하지만 명심하세요. 종합비타민이 만능은 아닙니다. 이것은 치매 예방의 한 부분일 뿐입니다. 좋은 시작은 될 수 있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규칙적인 생활과 함께해야 진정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제가 환자분들을 보면서 가장 안타까운 것 중 하나가 수면 문제입니다. 나이 들수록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잠을 못 자면 뇌가 정말 위험해집니다. 우리가 잠을 잘 때 뇌에서는 청소가 일어납니다. 하루 종일 쌓인 독성 물질들, 특히 아밀로이드라는 나쁜 단백질을 씻어내는 거예요. 그런데 잠을 못 자면 이 청소가 제대로 안 됩니다. 그러면 뇌에 독성 물질이 계속 쌓여서 치매로 이어집니다. 실제로 수면 부족이 지속되면 치매 발생 위험이 30%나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잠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좋은 잠을 위해서는 몇 가지 규칙을 지키셔야 합니다. 첫째, 밤 9시 이후에는 TV를 끄세요. 밝은 화면이 뇌를 각성시킵니다. 둘째, 침실 온도를 18-20도로 유지하세요. 너무 덥거나 추우면 깊은 잠에 들기 어렵습니다. 셋째, 저녁 식사는 잠들기 3시간 전까지 마치세요. 소화 때문에 잠이 얕아집니다. 넷째, 오후 6시 이후에는 카페인을 드시지 마세요. 다섯째, 잠들기 전에 따뜻한 물로 발을 씻으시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잠이 잘 옵니다.
만약 그래도 잠이 안 온다면 멜라토닌 보충제를 고려해 보세요. 나이가 들면 멜라토닌 분비가 줄어들거든요. 하지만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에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수면의 질을 높이는 또 다른 방법은 낮잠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낮잠을 너무 오래 자거나 오후 3시 이후에 자면 밤잠을 방해합니다. 낮잠은 20-30분, 오후 1시에서 3시 사이에만 주무세요. 침실 환경도 중요합니다. 가능한 한 어둡게 만드시고 조용한 환경을 유지하세요. 침대는 잠자는 용도로만 사용하시고 침대에서 TV 보거나 책 읽는 것은 피하세요. 뇌가 침대를 각성 장소로 인식하게 됩니다. 잠들기 전 1시간 동안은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활동을 하세요. 가벼운 스트레칭, 명상, 따뜻한 차 마시기 등이 좋습니다. 라벤더 향도 수면에 도움이 됩니다. 수면 무호흡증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치료받으세요. 코골이가 심하거나 자다가 숨이 막히는 느낌이 든다면 수면 무호흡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질환은 뇌로 가는 산소를 차단해서 뇌세포를 손상시킵니다. 이제 식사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치매를 늦추는 밥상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뇌에 가장 좋은 음식은 블루베리입니다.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뇌세포를 보호합니다. 하루에 블루베리 한 컵만 드셔도 기억력이 좋아집니다. 블루베리가 비싸시다면 검은 콩이나 가지도 좋습니다. 올리브오일도 꼭 드세요. 샐러드에 뿌려 드시거나 빵에 발라 드시면 됩니다. 올리브오일의 올레산이 뇌를 보호합니다. 계피도 좋습니다. 커피나 우유에 계피가루를 타서 드시면 뇌 기능이 개선됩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고기를 적게 드시는데 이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뇌는 단백질로 만들어집니다. 고기, 생선, 계란을 충분히 드셔야 뇌가 건강해집니다. 특히 등푸른 생선의 오메가3는 뇌세포막을 튼튼하게 만듭니다. 견과류도 잊지 마세요. 호두, 아몬드, 땅콩 모두 뇌에 좋습니다. 하루에 한 줌 정도만 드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칼로리가 높아져서 오히려 해롭습니다. 녹색 잎채소도 중요합니다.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에는 엽산이 풍부해서 뇌세포를 보호합니다. 당근이나 고구마 같은 주황색 채소도 베타카로틴이 많아서 뇌 혈류를 개선시킵니다. 제가 특히 강조하고 싶은 것은 강황입니다. 카레에 들어가는 그 노란 향신료 말입니다. 강황의 커큐민 성분이 뇌의 염증을 줄이고 아밀로이드 단백질이 쌓이는 것을 막습니다. 인도 사람들의 치매 발생률이 낮은 이유 중 하나가 바로 강황을 많이 먹기 때문입니다. 녹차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녹차의 카테킨 성분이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킵니다.
하루에 2-3잔 정도 드시면 좋습니다. 카페인이 걱정되시면 오후에는 디카페인 녹차를 드세요. 다크 초콜릿도 뇌에 좋습니다. 카카오 함량이 70% 이상인 다크 초콜릿에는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해서 뇌 혈류를 개선시킵니다. 하지만 당분이 많으니 하루에 한 조각 정도만 드세요. 갑자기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 같지만 췌장암 이야기를 꼭 해드려야겠습니다. 왜냐하면 치매 예방만큼 중요한 것이 암 예방이기 때문입니다. 췌장암은 정말 무서운 병입니다. 조용히 진행되다가 발견됐을 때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초기 신호들이 있습니다. 등이 계속 아프시거나 소화가 안 되시거나 이유 없이 체중이 줄어드신다면 꼭 검사를 받아보세요. 특히 당뇨가 갑자기 생겼거나 기존 당뇨가 갑자기 악화됐다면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제 환자 중에 67세 김철민 할아버지가 계셨습니다. 계속 등이 아프다고 하셔서 근육통인 줄 알았는데 제가 췌장 검사를 권했더니 초기 췌장암이 발견됐습니다. 다행히 조기에 발견해서 수술로 완치될 수 있었습니다. 황달이 생기거나 소변 색깔이 진해지거나 대변 색깔이 하얗게 변하는 것도 췌장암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면 지체하지 마시고 병원에 오세요. 암도 치매도 예방이 최선입니다. 규칙적인 생활, 적당한 운동, 균형 잡힌 식사가 모든 질병의 예방책입니다. 췌장암은 특히 흡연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담배를 피우시는 분들은 췌장암 위험이 2-3배 높아집니다. 또한 과도한 음주도 췌장에 염증을 일으켜서 암 위험을 높입니다. 비만도 췌장암의 위험 요인입니다. 복부 비만이 있으면 췌장 주변에 염증이 생기기 쉽습니다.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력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직계 가족 중에 췌장암 환자가 있다면 정기적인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50세 이후부터는 연에 한 번씩 복부 초음파나 CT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40년간 의료진을 하면서 깨달은 인생의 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더 오래, 더 가치 있게 사는 법에 대해서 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죽음에 대해 생각하게 됩니다. 저도 78세니까 언제 갈지 모르죠. 하지만 죽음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준비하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사랑한다는 말, 미안하다는 말을 미루지 마세요. 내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아무도 내일을 장담할 수 없습니다. 가족들에게 고마움을 표현하세요. 자녀들에게 사랑한다고 말하세요. 배우자에게 평생 고생시켰다고 미안하다고 하세요. 이런 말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가볍게 만들고 남은 인생을 더 의미 있게 만듭니다.
또한 자신만의 유산을 남기세요. 돈이나 재산 말고 경험과 지혜의 유산 말입니다. 자녀들에게 여러분의 인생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어떻게 살아왔는지, 무엇을 배웠는지, 어떤 실수를 했는지 솔직하게 나누세요. 제가 아는 85세 할머니는 손자들에게 매주 편지를 쓰십니다. 자신의 어린 시절 이야기, 결혼 생활 이야기, 자녀 양육 이야기를 써서 남기고 계세요. 그 편지들이 훗날 가족들에게 큰 선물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을 소중히 여기세요. 건강할 때는 건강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지금 이 순간 숨을 쉴 수 있고 생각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깨달으세요. 제가 진료하면서 만난 많은 어르신들을 보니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는 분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용서와 감사의 마음을 가지신 것입니다. 과거의 원망을 내려놓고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며 사시는 분들은 나이가 들어도 마음이 젊습니다. 또한 새로운 것을 배우려는 자세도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배움을 멈추지 마세요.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거나 새로운 장소를 가보세요. 이런 활동들이 뇌를 자극하고 치매를 예방합니다. 무엇보다 목적의식을 가지고 사세요. 나는 왜 살아야 하는가? 에 대한 답을 가진 사람은 더 오래, 더 건강하게 삽니다. 손자를 돌보는 것, 봉사활동을 하는 것, 취미 활동을 하는 것, 무엇이든 좋습니다. 나만의 이유를 찾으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종합비타민 한 알은 시작일 뿐입니다. 구강 관리하고 사람들과 대화하고 노래 부르고 잘 자고 좋은 음식 드시는 것이 진짜 치매 예방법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말해보세요. 오늘도 내 뇌를 지키자. 그리고 작은 실천부터 시작하세요. 오늘 누군가와 5분만 대화해 보세요. 좋아하는 노래 한 곡 불러보세요. 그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뇌는 살아날 것입니다. 78세인 제가 아직도 환자들을 진료하고 여러분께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도 평생 이런 습관들을 지켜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건강한 뇌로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치매 걱정 없는 노후를 맞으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하루 3번 양치하고 가글하기. 둘째, 매일 누군가와 대화하기. 셋째, 노래 부르거나 큰 소리로 책 읽기. 넷째, 충분한 수면 취하기. 다섯째, 뇌에 좋은 음식 드시기. 여섯째, 부족한 영양소는 비타민으로 보충하기. 이 6가지만 지켜도 치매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완벽하게 하려고 부담 갖지 마시고 하나씩 천천히 실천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치매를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두려움 자체가 스트레스가 되어서 뇌에 해롭습니다. 대신 할 수 있는 것들을 실천하면서 희망을 가지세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거창한 계획보다는 작은 실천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 양치를 한 번 더 하고 가족에게 안부 전화를 걸고 좋아하는 노래를 한 곡 불러보세요. 그것이 치매로부터 여러분의 뇌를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보내시길 바라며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